소똥 속에서 옥수수를 주워 먹는 남자. 육십 미터 높이의 양손을 묶어 고문하는 일명 비둘기 고문. 북한 내 인권의 참상을 알리는 홀로코스트 사진전이 서울 갤러리 스튜디오에서 열렸습니다. 정치범 수용소와 굶주린 북한민들의 모습 등 탈북 작가들의 그림과 사진 삼십 점이 전시됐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에는 지현아 탈북 작가의 강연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첫 탈북 이후 세 번의 강제 북송과 강제 낙태, 교화소 수감 등을 겪고 이천칠 년 한국에 입국한 지현아 씨. 현재 작가이자 각종 국제 인권 행사에 참여해 북한의 인권 유린 실태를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림들을 사실 저는 어, 볼 힘이 없습니다. 사실은. 이거 보고 나면 어, 예전 같으면 막, 막, 막 토하고, 토하고 막 힘들고 그때 그 악몽 때문에 정말 시달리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아요. 이 그림들을 힘들더라도 보고, 그래서 더욱 이 그림들을 보면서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저분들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게 무엇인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북한 인권에 대해서 이렇게 알릴 때 북한의 아이들이 살아납니다.
주최 측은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인권 유린 실태를 한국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사진전을 기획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끔찍하죠. 예. 그냥 마음이 아프고 우리에게 주신 자유 감사하고 그리고 또 북한에도 이렇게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유 어, 정말 이렇게 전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그 끔찍해서 체감할 수 있는 어떤 <laughs> 고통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알고 지내는 탈북 자매들이나 학생들이 거기서 겪은 아픔을 이렇게 얘기할 때 사실은 저희가 어떻게 겪어보지 못한 거라 공감, 공감 이상의 뭔가 필요한데 네, 잘 되지 않고 미안하죠.
미국 국무부가 지난달 삼십 일 발표한 이천이십 국가별 인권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보안부대가 수많은 인권을 유린하고 있습니다. 또 일반 주민들이 국경을 넘다가 붙잡힐 경우 현장에서 사살되거나 공개적으로 처형되고 정치범 수용소의 간수들은 탈출을 시도하는 수용자를 사살하라는 명령을 받는다는 등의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통일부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말까지 한국에 정착한 탈북민 수는 모두 삼만 삼천칠백여 명입니다. 엔티디 뉴스였습니다.